입주 옵션을 잘못해서 나중에 후회하신 경우도 많이 봤어요?
많이 봤죠. 비용이 그냥 더 많이 많이 들어가시는 거.
더 아낄 수 있었는데 이런 건가?
그쵸. 굳이 안 해도 되는, 저는 결론만 말씀드리면 무조건 먼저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일단은 같은 경우는 천장에 배관을 다 미리 매립해서 해야 해요.
그것도 일이네.
그쵸. 이렇게 다 매립을 해서 해야 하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나중에 하려면 천장을 다 뜯어야 돼요.
안녕하세요. 오늘도 아침 일찍부터 오셨네요.
너무 추워.
너무 추워요. <laughs> 오늘은 아니 아파트 입주하려는데 뭔 이렇게 옵션이 많아요?
네. 엄청 많죠.
뭐 어떻게 될지 몰라가지고 그걸 물어보러 왔어요. 그거 아시죠, 저?
알죠. 잘 알죠.
아, <laughs> 감사합니다.
네.
가시죠. 예진님, 제 주변에 아파트 새로 들어가는 친구가 생겼어요. 입주하려고 하니까 입주 옵션을 선택해야 된다고.
네.
근데 친구들 입장에서는 처음 해보는 거라 이거 뭘 해야 될지 모르겠다라고 하더라고.
네.
그리고 또 촬영하다 보니까 느낀 게 인테리어라는 게 한 번 했을 때 잘 되돌릴 수 있는 게 있고 한 번 하면 진짜 되돌리기 어려워가지고 엄청 후회하는 게 있더라고요.
네.
그러면 아파트 입주 옵션에도 그런 거 많겠죠?
많죠. 저한테도 문의 전화 진짜 많이 오세요.
그러면 그동안 인테리어 해오면서 아파트 입주 옵션을 잘못해서 나중에 후회하신 경우도 많이 봤어요?
많이 봤죠. 후회라기보다는 비용이 그냥 더 많이 많이 들어가시는 거.
더 아낄 수 있었는데 이런 건가?
그쵸. 굳이 안 해도 되는 철거를 해야 하는 상황. 폐기물 비용도 들고 아쉬운 상황이 꽤 많죠.
그러면 이거는 인생 2회차란 말 있잖아요.
네.
아파트도 처음 할 때 약간 인생 1회차 같은 건데 마치 내가 인생 2회차 사는 것처럼 오늘 경험 많으신 우리 예진 대표님한테 한번 쭉 듣고 아파트 2회차로 입주해 보겠습니다.
그쵸, 그쵸. 네. 가보시죠. 일단은 옵션 선택은 아파트마다 조금씩 다르긴 한데 계약하고 거의 한 달 이내? 몇 주 이내에 이제 옵션 선택을 하라고 연락을 받습니다. 너무 당황한 거죠.
진짜 당황스럽네.
지금 막 정신도 없고 아파트 계약금 내고 이런 것도 정신이 없는데 갑자기 또 옵션 선택을 하라고? 나 공부도 안 했는데? 이런 멘붕 상태가 오고요. 저도 약간 그랬어요. 처음 아파트 분양 받을 때. 그랬는데 보통 이제 큰 걸로 설명을 드리면 첫 번째는 구조적인 거에 있어요. 그게 이제 기본적으로 뭐 발코니 확장, 알파룸.
자,
예전에 수기님 집에 갔을 때 거실을 크게 할 것인지 방 하나를 틀 것인지.
네. 아, 벽을 아예 탁 뚫어버릴지 말지 그런 것도 옵션 중에 하나구나.
네, 막 그런 거 맞아요.
네.
구조적인 게 있고요. 그리고 이제 천장에 들어가는 요소들이 있어요. 시스템 에어컨이나 아니면 환기 시스템이나 뭐 이런 것들이 있고, 그리고 또 주방에 대한 거, 주방 가전, 주방 상판 뭐 이런 것들에 대한 옵션이 있고.
옵션 많다.
많아요. 엄청 많아요. 그 밖에 이제 마감재에 관련한 건데 바닥재 마감재를 변경하는 거, 아트월을 또 변경하는 거, 그리고 조명, 그리고 중문, 이 밖에도 이제 아파트마다 되게 디테일하게 다양하게 있는데.
그럼 사실 진짜 정신없을 때 이 많은 것들을 선택하라고 하면 진짜 합리적인 선택하기 좀 어려울 것 같거든요.
그쵸.
적어도 그러면 이 영상 보시는 분들에게는 최소한의 기준과 꿀팁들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라는 느낌으로 한번 가보시죠.
이건 사실 옵션이라고 말하기에도 요즘에는 너무나 그냥 당연하게 하시는 건데 발코니 확장이에요. 너무 흔한데 그래도 고민이 많이 되실 거예요.
예.
왜냐면 비용이 만만치 않거든요. 근데 제 생각에는 이거는 지금 안 하면 나중에 하기 너무 힘들고요. 비용도 너무 많이 들어요. 그래서 그냥 하실 때 이건 해야 돼요. 그게 합리적이에요.
안 하는 이유도 있을 거 아니에요?
안 하는 이유도 있죠.
네.
나중에 어떻게 쓰실지 애매하기도 하고 뭐 이 집을 전세나 월세 줄 수도 있고, 아니면 베란다에 대한 로망이 있으셔서 거기에 뭐 티테이블 놓고 그럴 수도 있지만, 나중에 다시 하려고 하면 뭐 공동구매 통해서 입주자 카페 같은 데서 업체를 찾아서 하실 수 있는데 비용이 그 건설사에서 처음 신청하는 비용보다 1.5배 이상 들 수 있어요.
그렇죠. 식물 키울 거다. 다시 하려고 하면 단체로 할 때 시켜줄 때 빨리 해야 되는구나.
그쵸. 그리고 또 먼저 할 때에 대한 장점은 무상 AS를 건설사에서 받을 수 있잖아요. 근데 이제 개별적으로 하면 물론 AS 잘 해주시겠지만 또 개별적으로 연락해야 되는 번거로움이 있을 수 있고.
그리고 뭐 신뢰감이 있어서 변수가 많을 수 있겠네요.
맞아요. 그래서 좀 추천을 드리고, 나중에 하려면 먼지도 너무 많이 나고요.
그리고 내 이미 집이 다 꾸며져 있는데 그걸 다시 다 공사하려고 하면
맞아요. 바닥, 벽체, 천장 다 뜯어내야 돼요. 샤시까지.
그거야말로 결정을 제대로 하고 끝까지 가야 되는 옵션이네요.
그냥 처음부터 하셔야 돼요. 화분 키울 거나 아니면 내가 정말 특수 목적으로 안 할 거다 하는 곳만 빼고도 할 수 있어요. 개수를 선정할 수 있거든요. 거실만 하실 수도 있고 방을 전체 하실 수도 있고, 그래서 본인이 하고 싶지 않은 곳만 제외하고는 나머지는 미리 다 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발코니 확장은 보통 아파트마다 조금씩 다르긴 하지만 한 30평대 기준으로 하면 1,000만 원에서 1,400만 원 사이인 것 같아요. 물론 아주 예외로 반값인 아파트도 있더라고요. 이건 이제 너무 뭐 감사한 일인데 보통은 이제 1,000만 원에서 1,400만 원대이고, 그래서 사실 금액이 크잖아요. 근데 이걸 개별적으로 하면 2,000만 원 이상 들어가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꼭 하시는 걸로 이제 추천을 드리고, 알파룸 같은 경우는 뭐 있는 집도 있고 타입에 따라서 없는 집도 있어요. 팬트리라고 부르기도 하고 알파룸이라고 부르기도 하는데, 보통은 주방 옆에 공간 아니면 거실 뒤쪽 공간 그쪽에 서재처럼 작은 방으로 쓸 수도 있고, 아니면 이제 벽을 틀 수도 있어요. 그거를 선택하는지 안 하는지에 따라서 이제 옵션의 개념이 있는데, 이거는 정말 개인 니즈에 따라 달라요. 아이들이 많아서 방이 여러 개 필요하다 그러면 이제 방을 여러 개 나누는 거고, 아니면 나는 공간을 넓게 활용하고 싶다 그러면 이제 트는 건데, 텄다가 다시 벽을 세우는 건 쉬워요. 근데 나중에 철거하려면 비용이 더 많이 들 수 있어요. 왜냐면 벽을 세워놓으면 그 밑에 바닥 마감재도 안 돼 있고요. 천장도 벽체도 도배 다시 다 하셔야 되거든요.
애초에 확장하는 게 좋겠네요.
맞아요.
아, 이거 완전 꿀팁인데요? 이거 인생 2회차 맞는 게 나중에 트면 되지 뭐 했다고 틀 때 막 아, 이럴 거면은 내가 근데 몇백만 원뿐만 아니고 스트레스 엄청 받을 것 같아요.
네. 몇백만 원 들어요. 그쵸. 그냥 전체 공사하는 거랑 마찬가지의 공정이 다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두 번째는 이제 천장에 관련된 내용들이에요.
네.
천장에 옵션으로 선택할 수 있는 게 두 가지 정도 있어요. 첫 번째는 시스템 에어컨, 두 번째는 전열 교환기라고 해서 환기 시스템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저는 결론만 말씀드리면 두 가지 다 무조건 먼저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일단은 시스템 에어컨 같은 경우는 천장에 배관을 다 미리 매립해서 해야 해요.
그것도 일이네.
그쵸. 이렇게 다 매립을 해서 해야 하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나중에 하려면 천장을 다 뜯어야 돼요. 뭐 완전히 뜯진 않아도 천장에 배관 가는 길을 다 타공을 한다거나 그런 일들이 필요하고, 그리고 이게 하나 들어가는 게 아니잖아요. 거실, 방 세 개 보통은 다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럼 도배도 다시 다 하는 거고, 그리고 개별로 하면 비용도 많이 들어가시고.
그러면은 시스템 에어컨을 만약에 할 거면 처음에 하는 건 알겠어. 그럼 시스템 에어컨을 하는 게 더 좋을까? 아니면 내가 따로 에어컨을 사는 게 나을까?
요즘에는 공간 활용 때문에 많이들 세워놓는 것보다는 이제 시스템 에어컨을 선호를 하시고, 그리고 에어컨도 유행이라는 게 좀 있잖아요. 아무리 삼성, LG 잘 나오고 예쁘거든요. 근데 또 그게 2, 3년 지나면 부족해 보이기도 해요. 내 가구와 어울리지도 않고, 그리고 안 쓰는 겨울에는 뭘 씌워놓기도 좀 애매하고. 근데 천장형은 사실 유행이 별로 없거든요. 오히려 천장이 그냥 딱 붙어있기 때문에 그냥 화이트색에 뭐 조금 모델이 다르더라도 크게 눈에 보이거나 하지 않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는 또 천장형이 더 나을 수 있고.
이런 분들은 시스템 에어컨 하지 말고 그냥 에어컨 따로 하시는 것도 괜찮아요. 어떤 분들 있을까요?
제 생각에는 신혼부부, 아이가 없으신 부부들, 아이를 추후에 좀 계획이 좀 나중에 있으신 분들은 사실 방마다 다 있을 필요는 없잖아요. 그래서 저도 신혼 때는 시스템 에어컨으로 안 했어요. 뭐 아이가 생기면 집도 커질 수도 있고 이동할 수도 있고, 그럴 때는 일단 에어컨 사서 이동하는 게 더 낫다고 판단을 해서 저도 신혼 첫 집은 이제 시스템 에어컨을 하지 않았고.
내가 그냥 오래 살 거고 아이도 있고 모든 공간이 냉난방이 원활하게 되려면은 차라리 시스템이 낫다.
맞아요. 보통 뭐 그러니까 가족이 좀 적을 때 두 분이나 한 분 정도 계실 때는 굳이 시스템 에어컨 해야 하나?
굳이.
이런 생각을 해요. 사실 거실에서 더울 때는 생활하시면 되고, 보통 요즘엔 two-in-one이라고 해서 이제 세워두는 에어컨과 벽걸이 에어컨이 이제 세트로 나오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면 거실 하나, 침실 하나 그렇게 하셔도 사실 충분하거든요.
그쵸.
그래서 핵가족일 때는 개인적으로는 시스템 에어컨을 굳이 하지 않아도 된다. 근데 이제 오래 사실 거고 미적으로 나는 공간 활용이나 여러 가지 측면에서 봤을 때 해야 한다라고 판단되실 때는 그냥 미리 하셔야 돼요. 이건 선택을 꼭 하셔야 되고, 나중에 하면 우리 천장 다 뜯겨요. 이제 난리가 납니다. 그리고 나중에 인테리어 할 거니까 그때 에어컨 해야지 라고 생각해도 저는 미리 할 거예요. 일단 비용이 더 저렴해요. 왜냐하면 건설사에서 여러 대를 해주기 때문에. 네.
아, 공동구매 같은 개념이네.
맞아요. 더 저렴하고 AS도 사실 건설사에서 받을 수 있고, 인테리어 제가 다 할 거다 해도 시스템 에어컨은 먼저 선택할 것 같아요. 시스템 에어컨은 보통 3대 정도 하시면 300만 원 후반대이고, 4대 하면은 한 520, 30만 원, 그리고 5대 하면 이제 700만 원대 가거든요. 근데 지금 3대랑 4대 차이가 그렇게 많진 않아요. 한 120만 원 정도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할 때 이 부분은 방마다 웬만하면 같이 다 해놔요. 그리고 나중에 추가가 되겠지라고 생각하시겠지만 실외기 자체를 한 대밖에 둘 수 없는 사이즈의 아파트도 꽤 많아요. 네.
그럼 내가 추가하고 싶어도
못해요. 왜냐면 실외기 자체 용량이 3대 용량, 5대 용량짜리를 이미 설치를 하는 경우가 많고요. 또는 방이 저기 멀잖아요. 그러면 실외기만 필요한 게 아니고 물이 떨어지는 물이 또 나오는 관이 필요하거든요. 그걸 연결할 곳이 없어서 아예 불가능한 경우도 꽤 많아요.
미리
저는 그래서 방 3개 그리고 거실 이렇게 다 하시는 걸로 추천을 드릴게요.
됐다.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천장에 들어가는 게 전열교환기. 전열교환기는 천장의 환기 시스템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많은 분들이 공기청정기 쓰면 되지 라고 하는데 그거랑은 조금 다른 개념이에요. 이거는 급기, 그리고 공기가 들어오는 거, 배기, 공기가 나가는 거, 이런 기능이 있는 거고, 온도의 질을 파악해서 여기서 자동으로 어느 정도 세팅을 해놓으면 급기가 되고 배기가 되고, 미세먼지 있을 때 창문 열기 좀 힘들잖아요.
맞아요.
근데 여긴 필터가 있어요. 그래서 필터를 한번 거쳐서 들어오기 때문에 이걸 켜놓으면 훨씬 더 창문을 여는 것보다는 나은 역할을 하는 거죠.
자동 공기청정기 같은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그 개념인 거고. 그래서 근데 이것도 왜 제가 미리 하라고 하냐면요, 이것도 똑같이 나중에 천장을 다 내려서 공사를 할 수밖에 없고요. 에어컨 배관보다도 이거는 배관 두께가 되게 두꺼워요. 한 15cm 정도 되거든요. 근데 이걸 이제 다 집어넣으려면 만만치 않고요. 굳이 나 환기도 안 해도 되고 그냥 답답하게 살아도 돼 <laughs> 라고 하면은 안 하셔도 되지만, 사실 요즘엔 더욱더 필수인 것 같아요. 이제 미세먼지도 많아지고 사실 문을 열 수 있는 날씨가 많지 않기 때문에, 물론 공기청정기 있으면 돼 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그건 오히려 서브 역할인 거고, 이걸 좀 메인으로 잡아서 좀 쓰시면 훨씬 편리하게 쓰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럼 전열 교환기 하시는 분들은 만족도는 다 높아요?
그쵸. 그리고 요즘에는 주방 후드를 쓰면서 이것도 같이 켜고 그리고 창문도 같이 열면 효과가 좀 더 좋아요.
이것도 같이? 아니 근데 이 전열 교환기가 옛날엔 없었어요? 아, 왜 모르지?
옛날 아파트에도 있긴 했는데 옛날에는 아마 강제로 버튼을 눌러서 켜고 끄고가 있었고요. 근데 요즘엔 조절이 되게끔 나오는 거죠. 필터도 되게 갈기 쉽고 제품들이 업그레이드해서 나온 거죠. 그리고 전열교환기 선택하시면 화장실에도 들어가요. 요즘에는 이걸 선택을 안 하시면 화장실에는 배기만 있어요. 근데 꽉 찬 공간, 화장실 작잖아요. 넣어주는 공기가 있어야 순환이 돼서 빠지죠.
아, 그쵸.
문까지 꽉 닫아놓잖아요. 환기 잘 안 돼요. 미는 공기가 있어야 이렇게 나가거든요.
지금 상상하니까 이거 꼭 설치해야겠다. 집 전체를 봤을 때 말 그대로 밀어서 넣어주고 새로 거, 선 거 밖으로 내뱉어주고.
맞아요. 지금 우리 집에는 이걸 없으면 보통 이제 배기만 있는 거예요. 주방 후드에도 배기, 화장실에도 배기.
계속 뽑아내는 것만? 순환을 시켜야 되네.
맞아요. 세 번째는 주방 가전 옵션이에요.
와.
주방 가전뿐만 아니라 주방에 대한 옵션을 제가 이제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 보통은 주방의 옵션이라 하면 상판, 주방 상판이나 타일면 그 부분에 이제 옵션이 있고요.
네.
두 번째는 가전들에 대한 옵션이 있어요.
네.
주방 상판에 대한 옵션은 보통은 현재는 아마도 인조 대리석으로 되어 있고, 그리고 여기 타일이 붙여져 있을 거예요, 벽면에. 근데 이제 엔지니어 스톤의 옵션이 있거든요.
네.
상판의 종류를 좀 더 업그레이드 시킨다고 보시면 되고, 천연석의 비율이 좀 높은 돌이에요.
네.
그래서 더 단단하고 미관상도 더 예쁘고, 그래서 상판과 벽면을 같이 연결해주는 옵션을 하거든요.
네.
근데 비용이 생각보다 비싸진 않더라고요.
어느 정도?
80만 원 정도 추가하시면 할 수 있는데, 이건 어떤 분들이 선택을 해야 하냐면 인테리어 아예 안 할 거다, 근데 이걸로 나는 조금 더 고급스럽게 하고 싶고 오래 살 거다 라고 하시면 하시는 것도 추천을 드리고요.
80만 원?
나는 인테리어 조금이라도 관심이 있어서 타일 좀 따로 붙이고 싶고 조금이라도 변경할 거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은 안 하시는 게 좋아요.
안 되셨어요.
그렇기도 하고 사실 다른 집하고 너무 똑같아지잖아요. 획일화되는 부분이 좀 싫으신 분은 안 하셔도 되시는데, 그냥 이 집에서 오래 살 건데 나 인테리어 공사 먼지 나는 것도 싫고 아무것도 하기 싫고 그냥 빨리 예쁘게 정리해서 들어가고 싶다 하면 가성비는 괜찮아요.
그 아까 업그레이드 하는 거 말씀하신 거죠?
네, 맞아요.
엔지니어 스톤? 그 엔지니어 스톤이라는 게 그것만 해도 여기 그래도 부엌 조금은 신경 썼다라는 느낌을 주나 보네요.
맞아요. 그런 느낌이 들어요.
그럼 저 같은 사람한테 딱이다. 저는 신경 안 쓸 거거든요.
근데 사실 저는 한 번도 선택해본 적이 없어요. 뭔가 조금이라도 할 거니까.
할 거니까.
우리 집을 유니크하게 만들고 싶으신 분은 굳이 하실 필요가 없는데, 그냥 깨끗한데 다른 집보다 조금 더 고급스러웠으면 좋겠어.
예, 예. 저는 조금 할래.
그러면은 추천해드리고, 그리고 주방에 가전 옵션들이 있어요.
네, 주방.
첫 번째로는 냉장고, 빌트인 냉장고를 고민을 많이 하시고, 그 다음에 오븐, 식기세척기 이렇게 있어요.
어떻게?
냉장고는 사실 이거를 제가 딱 결정을 못했어요. 이거는 정말 반반인 것 같아요. 빌트인 냉장고를 하시는 분들은 조금 더 우리 집이 프리미엄처럼 보일 수 있어요. 약간 스테인레스 냉장고들이 보통 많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스테인레스 냉장고랑 아마 이건 아파트 옵션마다 다른데 김치 냉장고까지 세트일 수 있어요. 그래서 장점은 냉장고 장, 그러니까 냉장고 옆에 주변에 있는 장들을 아무것도 손을 안 보고 딱 맞게 해서 들어갈 수 있어요. 그런데 만약에 냉장고를 내 커스텀으로 한다. 요즘에 예쁜 냉장고들 사실 너무 많거든요. 저렴한 것도 많고. 다만 이렇게 되면 장을 좀 다시 짜야 해요. 사이즈가 맞지 않을 거거든요.
네.
그래서 그런 단점이 있어요. 근데 장을 다시 짜는 게 너무 어려우니까 무조건 이거 하라는 말인가? 그건 아니에요. 장을 다시 짜는 거는 나중에 입주자 카페 같은 게 생기거든요.
네.
그때 여기서 가구를 해주시는 분들이 와서 알아서 내 냉장고 모델만 주면 다 짜줘요. 사실 그렇게 어렵거나 비용이 많이 드는 작업은 아니에요. 그래서 뭔가 내가 거주하는 게 5년 이상, 그리고 나는 정말 들어갈 때 아무것도 안 하고 먼지도 안 나고 딱 돼 있었으면 좋겠다. 그리고 스테인레스 냉장고 좋다. 그러면 하시는 거고, 이사도 갈 수 있고 냉장고도 중간에 한번 바꿀 수도 있을 것 같고, 여러 가지 좀 변수들을 고려해서 여러 가지 다양하게 맞춤을 하고 싶다. 그리고 장을 짜는 것도 그렇게 크게 어려움이 없다 라고 생각되시면 이렇게 이쪽으로 가시면 돼요. 이런 점은 있을 수 있어요. 아파트 보통 계약하고 입주할 때까지 2, 3년 걸리잖아요.
네.
그럼 얘는 모델이 2, 3년 전 모델이에요. 근데 요즘에 1년 단위로 가전 진짜 바뀌잖아요.
엄청 바뀌잖아요. 그런 것도 있네요.
약간 그게 단점이에요. 내가 가전 신제품에 관심이 많고 뭔가 새로운 거 계속 써보고 싶고 그런 성향이 있으시면 이거는 선택하시면 안 돼요.
아파트 입주 옵션에서 추가할 수 있는 거는 그쪽 트렌드에 예민하지 않고 그치만 그냥 평균 이상적으로 퀄리티를 가져가고 싶은 분들 전해요.
네. 맞아요.
<laughs> 네.
정답이네요. 맞아요, 맞아요. 냉장고는 종류가 또 옵션이 사실 여러 개가 있거든요. 보통은 디스펜서형, 홈바형 뭐 이런 게 있어요. 앞에 살짝 작은 문 열면 이렇게 음료 먹을 수 있게 하는 거는 조금 더 비싸요.
열리는 거. 예, 예.
600, 700만 원 선. 네, 하고요. 기본 냉장고는 한 500만 원 정도. 네, 금액은 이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나서 주방에 가전 중에 또 오븐하고 그리고 식기세척기가 있는데요.
또, 네.
저는 그냥 이거 추천드려요.
왜,
왜냐면 사실 모델이 이거는 다 비슷해요. 지금 우리가 사나 나중에 사나 비슷하고, 물론 이제 또 신제품으로 넘어가면 조금 다른 개념일 수 있는데 오븐은 사실 그렇게 많이 바뀌지 않거든요. 그래서 오븐의 기능이 2년 지난다고 막 바뀌고 이러지 않기 때문에 오븐이나 식세기는 그래도 조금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식세기도 약간 컬러 부분에서 난 또 트렌디한 걸 하고 싶다. 그러면 이제 나중에 넣는 걸 추천을 드리는데 단점이 있어요. 이거는 냉장고 장보다는 조금 어려워요. 장을 수정하는 게. 왜냐하면 여기에 식기세척기 있지 다른 수납장들이 팍 물려있기 때문에 얘를 뭔가 다시 짜기에는 힘들거든요. 그래서 뭔가 좀 번거로움이 있어요. 냉장고장은 그냥 다 철거해서 한 번에 이렇게 하는 건 어렵지 않은데 얘네는 수도도 연결돼 있지 여러 가지 상판도 있지 거기서 테트리스처럼 얘를 빼서 그리고 다시 넣어야 하는데 잘 안 빠져요. 그래서 저는 공사하기 나중에 번거로우기 때문에 이걸 만약에 쓰실 계획이 있으시면 그냥 옵션으로 선택하는 게 낫다.
만약에 옵션으로 선택하고 안 하고의 가격 차이는 어때요?
가전은 오히려 옵션 가격이 비싸지 않는 것 같아요. 그리고 가전 가격에 싱크대까지 어느 정도 맞춤으로 되는 거죠. 근데 이제 우리가 선택하면 가전 사야 되죠. 싱크대 그거에 맞게 만들어야 되지. 그럼 어떻게 보면 비용이 더 들 수 있어요.
식기세척기나 그 가전 옵션은 사용자 입장에서 편하게 미리 다 셋업을 해주시는 거네요.
맞아요. 저는 개인적으로는 오븐하고 식기세척기는 그냥 선택할 거예요. 나중에 수납장을 다시 만들기 어려운 부분 때문에. 그 다음에 제가 설명드릴 거는 중문은 저는 하지 않는 걸 추천드립니다. 왜냐면 중문은 요즘에 너무 다양한 디자인들이 너무 잘 나와요. 그런데 아파트에서 하는 건 너무 획일화돼 있잖아요. 비용도 보니까 아주 비싸거나 아주 저렴하거나 이러진 않은 것 같아요.
네.
한 100만 원 선인 것 같은데 물론 본인이 이제 더 예쁜 걸로 하시려면 몇십만 원 정도는 조금 더 투자하셔야 될 수도 있어요. 하지만 디자인 면에서 너무나 차이가 많거든요. 니즈에 따라서 뭐 우드로 된 것도 있고 요즘 화이트 프레임도 있고 동그랗게 생긴 것도 여러 가지 있는데 사실 아파트 중문은 거의 뭐 한두 가지 안에서 선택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우리 집이 다른 집과 너무 획일화되고 또 그 출입구잖아요. 그래서 거기는 정말 본인의 취향에 맞게 하시는 거 추천드려요. 이것도 역시나 공동구매 여러 개 업체 뜨거든요. 근데 공동구매 안 떠도 요즘에 온라인으로 찾기만 하셔도 너무나 쉽게 설치할 수 있어서 중문은 나중에 하셔도 돼요. 그리고 art wall. Art wall은 이제 TV 거는 쪽에 타일이 보통은 아마 설치가 되어 있을 거고 그 타일을 업그레이드 할 거냐 말 거냐에 대한 개념이고요. 보통 업그레이드라 하면 타일 크기의 변화를 이야기하더라고요. 타일 크기가 현재는 30에 60짜리 사이즈인데 600, 600 아니면은 600에 1200 큰 걸로 가는지에 마는지에 따라 다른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안 할 것 같아요. 일단은 요즘에 아트 월이라는 개념이 좀 많이 없어졌어요. 요즘에는 소파 놓고 TV 놓고 이런 집도 물론 있지만 서재형처럼 쓰시는 집도 많으시고 TV를 아예 방에 놓은 집도 있고 사실 다 휴대폰으로도 보시고 하기 때문에 딱 TV wall이라는 느낌을 주는 것 자체가 전 너무 고정관념인 것 같아요.
맞아요. 그쵸. 그쵸.
근데 다 거기다 또 비용을 들여서 더 비싼 타일을 굳이 요즘에 저희한테 인테리어 해달라는 분은 오히려 아트 월을 없애주세요라는 의견이 많거든요. 아트 월 없애서 그냥 하얗게 깨끗하게 가주세요. 거기에 책장도 놓고 아니면 오디오도 놓고 여러 가지 본인들이 원하는 걸로 채워 넣으시는 공간이 많으신데 굳이 거기를 또 비용을 많이 들여서 할 필요가 있나 싶습니다.
바닥재는 보통은 이제 강마루에서 타일로 거실을 변경할 거냐 말 거냐라는 게 있어요. 근데 저는 이거 안 합니다. 왜냐면 보통 마루에서 타일로 변경하시는 분은 뭔가 변경하고 싶은 니즈가 있으신 분이잖아요.
그쵸.
우리 집이 남들보다 특별하게 하고 싶은 니즈가 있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유행도 좀 지나요. 한 2년 있으면 패턴이 유행이 좀 지나고요. 그때 되면 예쁜 타일들이 너무 많아요. 근데 이거를 깔아놓잖아요. 나중에 철거하고 다시 깔기는 정말 어렵거든요. 그래서 그냥 어느 정도 그냥 마루로 편리하게 쓰시고 아이들도 있어서 미끄럽거나 이러지 않았으면 좋겠다. 그냥 평범하게 그냥 마루로 가시거나 뭔가 조금이라도 바꾸고 싶어요. 원목 마루로 바꾸고 싶을 수도 있고 타일로 바꾸고 싶을 수 있고 여러 가지 마감재들이 많은데 그냥 딱 타일로 거기 해버리면 나중에 철거하고 바꾸기 너무너무 힘들거든요. 바꿀 수는 있어요. 불가능은 아닌데 너무나 비용도 많이 들고.
아니, 제가 듣기로는 바닥재 자체가 원래 바꾸는 게 이렇게 쉬운 편은 아니잖아요.
맞아요.
근데 걔네들 중에서 끝판왕이 타일이에요?
그쵸. 이미 타일이 깔려있는데 그거를 다 다시 철거를 해서 그리고 다른 걸로 하려면 거기 이제 본드가 붙어 있거든요. 그거를 도로 공사하는 프레카 아세요? 막 이렇게 울리는 거? 그걸로 다 철거해야 돼요. 그러면 붙박이장도 있는데 거기 손상 갈 수도 있고 걸레받이도 손상 가고 그리고 먼지가 정말 엄청나요. 그래서 그냥 바닥재는 기본으로 할 거면 하고 나중에 바꾸고 싶으면 그냥 나중에 바꾸는 걸로. 정말 바꾸고 싶은 마음이 있으면 제가 원하는 거. 절대 내가 옵션 선택하고 마음 바꾸지 않을 거야, 흔들리지 않을 거야 라고 하시면 뭐 하셔도 되지만 사실 옵션을 선택하시는 분들은 약간 니즈가 있으신 분들이거든요. 근데 그런 분들한테 이게 딱 고정하기는 힘들어요.
또 바뀔 수 있다라는 거죠.
맞아요. 그리고 유행도 있잖아요. 정말 내 맘대로 바꾸고 싶다 하시면 차라리 강마루를 뜯고 뭐 타일이나 온돌마루나 여러 가지를 바꾸는 게 차라리 더 쉬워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꼽은 건 이제 조명이에요. 식탁 조명을 선택하는 옵션이 있어요. 근데 입주 아파트 가시면 식탁 조명이 일단은 내가 원하는 위치에 없어요. 식탁은 여기에 달려야 되는데 조명이 여기가 있고요. 크기도 너무 크고 그래서 만약에 이걸 옵션으로 해서 더 좋은 조명을 해봤자 아마 비슷할 거예요. 그래서 선택하지 마시고 나중에 예쁜 거 많잖아요.
조명 디스하시네?
그리고 요즘에는 동그란 식탁도 있고 뭐 방향도 이렇게 길게 두실 수도 있고 이렇게 길게 두실 수도 있는데 나는 이렇게 두고 싶은데 조명이 이렇게 달렸어요. 십자가처럼. 너무 이상한 거죠.
아파트 입주 옵션의 조명은 인테리어 대표 입장에서 별로예요?
그래서 그냥 너무 이상해요. 진짜 저렴한 것도 예쁜 거 너무 많고 고가로 가도 예쁜 게 너무 많아요. 근데 왜 굳이 마음에 안 드는 이 위치에 이걸 돈 주고 더 바꿔야 되냐는 거죠. 이건 절대 하지 마세요. 조명 사이트에 조명 달아주는 신청도 할 수 있어요. 3만 원 정도 하면 다 달아주시거든요.
오, 진짜요?
여기서 이제 한 가지 고민 되시겠죠. 그럼 천장에 도배지가 좀 손상이 있을 텐데. 맞아요. 손상이 있을 수 있거든요. 신규 아파트 꿀팁으로는 아파트에서 도배지를 하자 보수용으로 받을 수 있어요. 달라고 하면 좀 주시거든요. 아니면 한 롤을 살 수도 있고요. 요만큼 받을 수 있어요. 어려움 없이 하실 수 있으니까.
메꾸는 작업을?
맞아요. 그래서 그 부분을 이제 그렇게 하시면 조명 바꾸는 거 어렵지 않으니까 이 부분은 절대 신청하지 마시도록.
오늘은 아파트 입주하기 전에 선택해야 할 옵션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 비용이 많이 들거나 전체를 다 뜯어야 하는 대공사 옵션은 미리 우리가 좀 선택을 하고, 또 유행이 돌거나 개인적으로 추후 어렵지 않게 할 수 있는 것들은 입주 후에 해서 나만의 집으로 만드시는 걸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앞서 설명드린 게 정답은 아니에요. 그렇지만 입주 옵션으로 고민하시는 분들께 작은 도움이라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주변에 아파트 입주 옵션으로 고민이 많으신 분들께 이 영상 좀 멀리 멀리 퍼뜨려 주세요. 감사합니다.